시편 이십칠 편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지금 위급하고 힘든 상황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기 전에 먼저 자기의 믿음을 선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내 생명의 피난처시기 때문에 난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와도 그들을 실족해서 넘어지게 하실 것이라고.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날 것이라고. 환난 날에 비밀한 곳에 나를 숨겨주시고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올려놓으셔서 내가 피해를 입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이제 내 머리가 원수들 위에 들려서 나는 여호와의 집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여전히 찬송할 것이라고 고백을 하죠. 그리고 나서 그는 기도를 합니다. 내 소리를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내 기도에 응답해 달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찾으라고 그렇게 하셨을 때 내가 찾았으니까 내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내게 노하지 마셔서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여호와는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건 정말 자기의 부모가 자기를 버렸다는 게 아니라 자기 부모는 자기를 돕는 그 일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자기를 도와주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밖에는 내게 도리가 없다는 고백을 하죠. 그리고는 마침내 나는 내가 살아있는 땅에서 여호와의 은혜 있기를 자기는 분명히 확신한다는 거예요. 너는이 아니라 나는, 나는 여호와를 기다릴 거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담으로 여호와를 기다릴 것이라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